이랑뜨기로 할 건데요. 뒤에 요 한 줄을 더 잡아줄 거예요. 밖에서 실을 한번 걸어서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먼저 뜨실 거예요. 이 꼬리실을 또 감싸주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사슬뜨기를 하나 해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넣을 건데요. 그 다음 코, 이 뒷부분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 실을 숨기면서 하는 게 아직 조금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숨기셔도 돼요. 36코가 돼야 됩니다. 마지막 한 코 한길긴뜨기를 떴습니다. 실을 1cm 이상 빼주시고요. 두 번째 코 머리 체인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끼워줍니다. 우리가 이제는 이 방법으로 계속 하자고요. 예쁘게 뜨는 방법이니까요.